반려묘와 반려견의 차이다. 반려묘 고양이와 반려견 강아지는 성격, 행동, 생활 패턴 등 여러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 주요 차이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1. 성격이다. 반려묘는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성격이 강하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며 주인에게 집착하지 않고 스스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다. 반려견은 사회적이고 사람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여긴다. 주인과의 상호작용을 원하고 주인의 관심을 많이 필요로 한다. 2. 훈련 및 교육이다. 반려묘는 독립적인 성향 때문에 훈련이 어려운 편이다. 하지만 꾸준한 훈련을 통해 기본적인 명령을 수행할 수 있다. 반려견은 훈련에 잘 반응하며 다양한 명령을 배우고 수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특히 긍정 강화 훈련법에 잘 반응한다. 3. 활동성이다. 반려묘는 실내 생활에 잘 적응한다. 짧은 시간 동안 활발하게 움직인 후에는 오랜 시간 휴식을 취한다. 놀이 시간이 비교적 짧고 사냥 본능이 강하다. 반려견은 활동적이며 산책이나 운동을 필요로 한다. 주인과 함께하는 신체 활동을 즐기며 에너지가 많아 자주 운동해야 한다. 4. 의사소통 방식이다. 반려묘는 몸짓이나 눈빛, 소리를 통해 의사를 표현한다. 예를 들어 꼬리의 움직임이나 눈 깜빡임으로 감정을 나타내기도 한다. 반려견은 꼬리 흔들기, 짖기, 신체 접촉 등을 통해 감정을 표현한다. 주인과 더 직접적으로 교감하려고 하며 다양한 소리와 행동으로 의사소통을 시도한다. 5. 생활 환경 적응이다. 반려묘는 비교적 작은 공간에서도 잘 생활할 수 있다. 높은 곳에 오르거나 좁은 공간에 숨어 있는 것을 좋아한다. 반려견은 넓은 공간에서 뛰어노는 것을 선호한다. 정기적인 산책과 외출이 필요하다. 좁은 공간에서 오래 머무르는 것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다. 6. 사회적 상호작용이다. 반려묘는 혼자서도 잘 지내지만 주인과의 유대가 강한 경우도 있다. 그러나 강아지보다는 상대적으로 독립적인 경향이 강하다. 반려견은 사회적 동물로 다른 강아지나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중요시한다. 가족 구성원과의 유대감이 강하며 애정을 많이 요구한다. 이처럼 반려묘와 반려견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다. 각자의 성격과 생활 방식에 맞춰 반려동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반려동물을 선택할 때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 반려묘와 반려견 중 각자의 특성을 알고 선택한다면 행복한 결과 있을 것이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펫뷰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